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스타트업들이 IoT 제품을 개발할 때 꼭 알아야 할 엠브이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엠브이피는 최소 기능 제품이라고 해요. 쉽게 말해서 제품의 가장 중요한 기능만 넣어서 빨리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왜 이렇게 할까요? 고객들의 반응을 빨리 보고 싶어서예요. 그래야 제품을 더 좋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엠브이피의 핵심 기능을 어떻게 고르는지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 더 많은 팁과 노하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첫 번째, 고객의 문제를 정확히 알아야 해요. 여러분, 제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고객이 뭘 원하는지 아는 거예요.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고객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세요. 설문조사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다른 비슷한 제품들은 어떤지 살펴보세요. 이렇게 하면 고객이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알 수 있어요. 두 번째, 핵심 기능만 골라내세요. 이제 고객의 문제를 알았으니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능들을 생각해보세요. 근데 모든 기능을 다 넣으면 안 돼요. 가장 중요한 것만 골라야 해요. 어떤 기능이 고객에게 가장 도움이 될까요? 그리고 그 기능을 지금 만들 수 있나요? 이런 걸 잘 따져보고 정말 중요한 기능만 골라내세요. 마지막으로 고객의 의견을 듣고 계속 개선하세요. 엠브이피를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보여줬다면 이제 그들의 의견을 들어야 해요. 좋다고 하는 건 더 발전시키고 안 좋다고 하는 건 고쳐나가세요. 처음부터 완벽할 순 없어요. 하지만 고객의 의견을 들으면서 조금씩 좋아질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세 가지만 잘 지켜도 훨씬 더 좋은 IoT 제품을 만들 수 있어요. 고객의 문제를 이해하고 핵심 기능을 잘 골라내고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제품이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질 거예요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